안녕하세요, 맴매선생TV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맴매선생TV 이 다마고치 영상을 찍네요. 거의 오랜만에 찍은 것 같아요. 양아, 양아, 빨리 와, 양아. 맞아요, 냥. 오늘 영상 다 찍고 퇴근하면 안 돼. 오늘 추가 영상 또 찍을 거야. 응, 알겠어요, 냥. 일단 뒤집어줄래? 넹. 일단 저번에 이어서 영상 안 찍는 동안 결혼을 한 번 더 해서 얘가 이제 달라졌군요. 얘 이름 빨강본네치예요. 빨강본네치. 어때요?
원래 키우던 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 이거 말고 뭐 다른 맴매선생TV 음악 없어요? 이걸로 계속 찍고 있잖아.
알았어, 제작 좀. 알았어, 제작할게.
근데 얘 이제 몇 살이야?
얘 이제 얘,
그림 그리는 게 싫죠.
잠깐만. 잠깐만. 계산 좀 해볼게.
<laughs> 계산은 꼭 해야 돼?
자, 2 더하기 4는 6, 10, 14, 10, 18, 22, 22, 26살이야.
시청자들 잘 안 보인다. 22? <laughs>
<laughs> 뭐야, 우리 한 살도 안 컸는데. 아, 얘 26살 됐어.
하루마다 지나가는 건 아닌데.
좀, 근데 6살이 부모님이 얘 2살이야.
과당.
근데 2살인데 어떻게 말을 할까?
어쨌든. 어쨌든.
4살에 결혼을 하고?
근데 그때 막 이쪽에서 막 이렇게 하고 막 그랬더니 막 진짜 이상한 거 막 생긴 막 이상한 음식이 막.
근데 진짜 쓰레기 통 모양의 쓰레기라고 써져 있던 그 음식은 뭐고 또 변기 모양의 똥이라고 써져 있던 것도 뭐냐?
<laughs> 몰라, 진짜 이상한 음식들이 막 나타났어. 아이, 괴담 같아.
너가 괴담 좋아해서 괴담 간 거어.
아니, 누가. 아, 또야. 또 지나쳤어. 이거 식당 갈 거야.
근데 내 코에서 왜 그거 쉬운 거 가지고 왜 어렵다고 했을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니, 담하고 사랑하는 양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응.
양이 또.
왜 양이야, 도망가!
아니야, 뭐, 멍멍이는 좀, 망망, 망망. 아, 강아지는 좀 치워줘, 영아.
알았어.
빠빠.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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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아, 그런 소리 좀 내지 마.
아! 뭐해? 형 뭐해? 멈춰! 강아지 멈춰! 생일 케이크! 근데 이거 근데 이 케이크 말고 또 다른 생일 케이크 없나?
어, 없어.
왜 없지? 아니 그런 거 좀 제발 형아 하지 말아줘. 영상 망칠 것 같다 왠지.
아니야, 안 망쳐. 영상을 왜 망쳐. 자, 스킵 누르자.
근데 갑자기 안돼 안돼 안돼, 스킵 누르지 마.
어차피
맛있겠다. 나도 딱 한 입만 줘.
얘가 싫다는데? 싫은데?
양아, 그럼 너 손에 들고 있는 아이스크림 딱 하나만, 아니 딱 한 입만.
싫은데? 싫은데?
양아, 네 손에 있는 아이스크림 하나만 줘.
싫다고!
싫다냥. 이게 하나밖에 없는데 소중한 아이스크림이다. 그래? 이건 민트 초코맛, 이건 이건 딸기 맛, 또 이건 바닐라 맛이잖아. 이건 다른 배스킨라빈스에서 새로 사도 돼.
아, 배고파라면 줘?
아니, 그 배고파라.
베라가 배고파라면 줘라고 나오던데?
배스킨라빈스.
너가 보는 영상에서 봤는데?
어디서 봤음?
너가 보는 영상에서 나오던데?
또네. 아니. 아. 그 영상 맴매선생TV 보다가 또 그게 있어서 그거 봤는데 이상해.
뭐 초밥 가지고 밥초, 초밥초 그런 거 있던데.
형, 잠깐, 형 안 보여준다 어떻게 알아?
초초초초.
게다가
너가 보는 거 봤는데? 모보나에서?
아유.
이게 왜 이게 왜 이래? 이게 화면 왜 이래?
거민 줄 알았잖아. 장난감 좀 제발 좀 치워.
잠깐 맞아, 다 보지나 하자.
오케이. 오, 후려 후려.
이건 너무 가깝다.
아니야. 딱 괜찮아. 됐다, 이제 해도 돼.
조금만 요 정도, 한 요 정도 그래.
좋아.
요 정도. 그래. 근데
하나, 둘, 셋. 김치. 잠깐.
아, 잠깐만. 아, 내가 진짜 찍을게.
형 뭐하냐?
여기 영상에 카메라 기능이 있거든.
안돼, 안돼, 찍지 마. 아, 어, 그래?
자, 봐봐. 여기요.
하나, 둘, 셋.
찍혔지?
오, 찍혔다.
우리한테는 찍혔어.
아, 다마고치 이건 다마고치 뛰노는 거 찍히는.
영상. 근데 다모치 2세대, 아니 1세대에서부터 이어진 유전자가 뭔지 알아?
몰라.
이 유전자야. 유령 유전자. 볼래?
유령이다.
유령 유전자.
진짜? 보여줘.
봐, 여기 다리가
아, 귀신이다.
유령 유전자. 여기서는 잠깐 사라졌었는데, 여기서도 사라졌었는데, 여기서도 없었는데, 여기에 유령 유전자. 또 이 위에 또 유령 유전자. 야, 이거 막지 마.
갑자기 왜 불이 꺼졌다 켜졌다 하지?
여기도 유령 유전자. 유령 유전자는 야!
불 꺼졌어.
손으로 막지 마, 카메라 좀. 여기서부터 여기서 정말
영상 시작 전에 형이라는 계획대로 했는데.
라고 핑계대지 말라고 했는데
핑계가 아닌데. 진짜 형이 그러라고 막 귓속말로 했잖아.
나 빗속을
꿈이었나? 아닌데?
꿈이야.
진짠데?
꿈이야.
진짠데? 꿈 아니고 진짠데?
꿈이야.
분명 100% 진짠데?
꿈이거든. 꿈이야, 그건. 자, 여기 유령 유전자.
아니, 초점이 잘 안 맞아요.
유령 유전자.
유령이랑 지금 친구야? 아, 유령이랑 유령이랑 친구야. 아, 이게 아니지?
근데 얘는 고조 할아버지의 증조, 아니, 고조 할아버지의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몰라?
고추 할아버지? 그게 뭐야? 아, 고조. 일단 오늘 형이 메인이니까 형이 잘해줘. 난
자, 그러면 내가 퀴즈 하나 낼게. 자, 우리 고조 할아버지의 고조 할아버지의 고조 할아버지의 고조 할아버지의 고조 할아버지의 고조 할아버지의 고조 할아버지는
글쎄?
엄마가 알려줬는데 그 사이에 까먹었네.
까먹었지.
영상 끝나고 나서 알려줄게. 영상 끝 추가 영상 찍기 전에 이거 보너스 영상이라고 쓸 건데 편집에서는
나 추가 영상 찍어야 돼. 보너스 영상? <laughs> 저번에 추가 영상이라고 했잖아.
지금까지 다 보너스라고 했었어.
뽀뽀하는 소리 좀 내지 마.
그런 습관 버리겠다. 습관 버려. 그러니까
형이 자기한테 말하고 있어.
이거 역주행 키트 3은 언제 찍지?
글쎄, 1도 2도 못 찍었고 3도 못 찍었고.
또 3까지 찍고 또 다빈치 아트 컬렉션도 찍어야 되잖아 지금 있으니까.
유령이다! 도망쳐!
다빈치 아트 컬렉션도 찍을 거잖아.
아니, 혹시
요거.
요거?
맞아.
아니, 아양아, 일로 들어오지 좀 마.
요거 너무 커서 못 찍.
저기요, 형아! 멈춰!
장난이야.
미니 도레미네 도레.
근데 왜 내가 메인이 아니더라? 너가 메인이야? 아, 맞다. 미안. 근데 얘는 누구야?
일단 파이팅! 울보 하나.
아, 울바마 다마고치인가? 얘도? 다마고치.
걔도 다마고치야.
오, 진화했다!
이제부터 진짜 시작.
와, 진화!
이제부터 진짜 시작!
했는데 8분이야.
오, 진화했다!
와, 진화했다.
이제 막 시작입니다. 진화했어요.
우와, 결혼 가능한가? 아, 맞다. 결혼은 4살 돼야 가능하지? 이제 3살 됐어.
그럼 향아도 내 때 결혼해야지.
빨리 본네치다, 진짜!
빨간 본네치!
얘 이제 결혼할 수 있겠는데? 자, 이제 결혼할 수 있겠다. 결혼해보자. 진짜. 아니, 빨강이 아니라 주황본네치라고 지었어야 되네.
하나, 둘, 셋!
주황 할머니랑 똑같아. 할머니는 빨간이었는데.
김치!
안돼 안돼, 얼굴 공개하지 마.
됐어.
빨간 본네치, 주황 본네치, 주황 본네치라고 지었어야 되는데.
<laughs> 주황본네치. 응, 아깝다. 다음은 노랑 본네치로 하자.
아 그래, 빨주 노 초 파 남보 본네치?
너.
뭐라고 해?
빠주노초 파남보 다음은 무지개 본네치.
오.
보 다음은 무지개 본네치 어때?
자, 그러면 일단 빨리 친구랑 애정도를 높여야 돼. 지금 키키치랑
윙. 키키치? 키키치?
러블리치가 왜 나오지?
내가 키키치로 내가 삼행시 지어볼까?
내가 얘네 아빠한테, 얘네 아빠 기를 때 반지 하나 사놓았거든.
키. 응?
그거 없어졌을까?
글쎄?
자동 소멸인가?
근데 라떼는 말이야, 달고나 라떼가 맛있지.
아,
형은 달고나 싫어하잖아. 딸기 라떼가 그럼 좋아?
맞아.
수박 라떼? 무슨 라떼? 커피 라떼는 아니고.
잠깐만, 화면.
오, 야, 이거 흔들려, 흔들려.
근데 주황 본네치가 되어버렸네. 자, 그럼 반지 살까? 반지 사러 갈까?
그러게 말입니다.
그리고 고양이 산책 따라하지 말고.
누가 그러래. 형아, 그런 습관 안 좋아.
나 왜 따라한 거야? 야?
형, 왜 백화점에 가냐고. 자동 소멸이야, 자동 소멸.
진짜야?
아마도 100%야.
자동 소멸. 자동 소멸 아니기만 해봐라. 주얼리 행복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응, 뭐야? 왜 행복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라고 해?
이거 아무것도 못 샀어? 뭐 사지 마.
응.
백화점에서.
주얼리 뭐.
영상에선 노랑으로 보여. 그치?
근데 사실 주황인데.
더 가까이서 보여주자.
주황.
주황이죠? <laughs> 아니 이건 갑자기 흰색.
오늘은 반지를 보여.
주황이죠? 형아, 저 이거 흔들렸어.
뭐야, 뭘 자꾸 이래? 뭐야, 왜 못 사?
빠빠빠빠라빠빠빠빠빠빠빠. 당연히 애기가 그거 사서 삼키면 어쩌려고.
공, 킥보드, 캔버스, 주머니, VHS, 장난감, 기체, 마술모자, 여행가방, 쌍욕 다 없는데 여기도 반지가 자동 소멸일 텐데.
형, 내가 공으로 한행시 지어볼까?
한행시.
공공장소에서 지역이 영화는 방귀 꼈다.
응? 무슨 소리야?
뭐긴 내 꿈에서 그랬어 오늘. 오늘 내 꿈에서 그랬어. 오늘 내 꿈에서.
아, 본네치 이거 안 어울린다.
끝이 안 울리지? 100% 안 울려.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리본 타이가 어울리겠다. 근데 이게 어울린다. 자, 그러면
아, 이렇게 좀 해줘.
빨리 싸우러 가자. 빨리 애정도나 싸우러 가자. 내가 이 청소를 눌렀지? 그 아래 걸 눌러야 되는데. 아, 스크루바 먹고 싶다.
스크루바 먹고 싶어.
너 스크루바 말해서.
맨날 여기서 조스바만 나왔잖아, 게임에서.
아,
그러니까 스크루바 좀 나와라.
그리고 방금 아이템도 지나가 버렸어.
에이구. 아니, 지금 요거
자, 여기 있나? 제발 반지가, 있네!
있네?
반지가 여기 있네.
누가 나한테 고백을 했지? 산소가 나한테 고백을 했나? 공기가 나한테 고백을 했나?
방금 하트 반지 있는 거 봤지? 자동 소변 아니네.
근데 방금 전에 누가 고백했어? 산소가 고백했어?
아니, 내가 사놓은 거야.
공기가 고백했어? 그럼 공기랑 산소랑 결혼.
매지컬랜드 가고 싶어. 매지컬랜드 아직도 못 가.
와, 이거 혹시 1억 번 눌러야지 되는 거 아니야?
길 1억 번 눌러볼까?
아, 잠깐만. 그게 아니라.
아니다. 그냥 가자. 예, 왜 안 이루어져 눌러?
잠깐만.
진짜 1억 번 누를 생각이야? 야, 1억 번 켜니 1초에 한 번씩 눌러도 모자라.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1년이 1억 초도 안 된다고. 그러니까 1년은 한 3100만 초에서 3200만 초 사이야.
1년은 몇 초야? 어떻게 그걸 다음?
계산했더니.
계산기로 했어?
맞아. 계산기로 했지.
잠깐만.
이거 계산기로 안 했겠어? Happy birthday. 여기 그 사람이 다니지 않.
오, 소파를 찍을게. 하나, 둘, 셋. 찰칵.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기능어 사진기
그걸 찍는다는 말이 아니고. 하나, 둘, 셋. 찰칵.
아이 그리킹.
이렇게 찍는다는 말이.
자, 그럼 빨리 애정도나 열애로 바꿔보자고.
아, 이게 아니지. 이렇게 열애로 내가 이행시 해볼게.
자, 그럼 빨리 하자.
열라면을 먹다가 애국가를 불렀다.
얘네 애기를 키워야 되니까. 그럼 시작해봐.
멍멍 멍멍. 갑자기 강아지 연필 깎기가 갑자기 와서 깜짝 놀랐어요.
고양이.
지금 집에서 찍는 게 아니라 아빠 회사에서 찍는 거라서.
멍멍이.
멍멍이 좀 공개시키지 좀 말아줄래?
멍멍이다. 고양이다. 어? 어?
근데 고양이 아이스크림을 하루에 한 번씩만 하있더라. 얼마나 맛이 없으면 한 번씩만 했고 다음에 또 한 번씩 했고 그럴까.
아, 또 니지모바치가 나왔어. 그냥 한번 차일까?
아니, 차이지 마.
한번 차일까?
공처럼 차이면 네가 공이 돼서 차이잖아.
아니, 그냥 한번 차여서 반지 버리고 할까?
그런 뜻 아니야? 아니, 그러지 말아줘.
알았어.
근데 로봇이랑 결혼하면 어떻게 될까?
아, 로봇이랑 결혼하면 새끼가 로봇이 되겠지. 근데 나 어쨌든 우리는 본네치 아니면 키키치랑 해야 돼.
충격.
아직은.
본네 키키? 본네 키키가 누구야?
본네 키키 본네치
키키 본네치.
이름이 나왔었잖아.
맞아.
그런데 영상 좀 멈춰야지.
이제 잠시만 멈출게요. 편집!
아, 편집 아닌.
영상 잠깐만 멈출까?
공으로 가져갔다. 멈췄잖아?
아닌데? 안 멈췄는데?
멈춰. 또 니주와치야.
잠깐!
멈춰 영상.
어디가, 어디가?
니주와치.
야, 어디가?
되겠어. 빨리. 영상 좀 멈춰줘.
야, 갑자기 거기 가면 어떡해. 형아, 갑자기 다마고치 키우다가 화장실 갔네요.
화장실 안 갔는데.
뭐, 언제 왔어? 맘스 토마토 케첩 광고 아닙니다. 엄마 아빠 또 그거 하신다. 이거 선물 같아. 일단 형아가 어디 갔으니까 일단 제가 맛을 보여드릴게요. 그새 화장실 갔네요. 어쨌든 제가 맛을 보여줄게요.
화장실 안 갔대도.
아, 그럼 빨리 와.
자, 그럼 이제 프로포즈 하러 갑시다.
그냥 맛을 안 보여줄게요.
<laughs> 어차피.
갑자기 영상이 꺼져가지고 <laughs> 이어서 해야 돼요.
자, 그럼 빨리 매지컬레드 1억 번 누르고.
<laughs> 그건 아니지.
아, 맞다. 그리고 그 전에 이거 키고 가야지.
뭘? 물음표? 물음표? 궁금해! 궁금해!
안 궁금하진 않아. 빨리 키고 가자, 이거.
빨리.
소리 키기.
<laughs> 이미 켜져 있잖아.
소리 내가 방금 껐었어.
과다.
그래서 내가 방금 화장실 끈 것처럼. 퍼퍼퍼 안녕. 프로포즈 자키키치.
네. 고백하러 갑시다. 나 차 있는 거 아니지?
아우, 차이겠어? 차이겠어?
과당.
다이아인데?
<laughs> 내가 못 살아.
다이아는 100% 성공률 100%라고 다이아는.
나랑 결혼해줘. 나랑 결혼해줘. 형아, 형, 형.
갑자기 왜 고누리가.
사랑에 빠졌네.
그거, 이거 결혼식 이거 노래 뭐였지?
근데 내가 메인인데.
빠빠 이거 말고. 빰빰빠빰빰 이거 말고. 네. 네.
자, 그럼 이제 끝내자.
아, 나 추가 영상 좀. 축하해, 형야.
결혼식은 스킵할까?
축하해.
결혼식 스킵? 결혼식 스킵?
빠빠빠 이거였나? 뭐였지? 아, 이거였지?
도둑이다! 도둑! 방금 만났던 그 울보다. 10골드 받는 아저씨. 만두. 와, 괴물? 자식이 마술에 자기가 놀라는 마술사다.
오늘은 이만 하고 이제 추가 영상 찍겠습니다. 형 다마고치 가져. 아니 가져와줘.
그래.
양이야, 이제 퇴근해도 돼. 제가 아니 노래는 왜 부르냐?
태교까지는 봐야지.
나 형이 봐. 여자가 나올까 남자가 나올까?
자, 이름은.
뭐라는 거야? 남자가 나오면 햄버거 가게 차려?
자, 그러면 이제 끝났다. 이름은 남자가 나오면 뭐라고? 노랑본네치라고 지어야지.
오늘의 추가 영상.
끝났어?
응, 추가 영상.
추가 영상 찍지 마, 오늘은.
자, 그럼 오늘 추가 영상 없다.
그냥 안 찍을게요. 계획이 없었지, 맞다.